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타임스토프가 시월 이일 날에 어, KYC 기존의 어, 인증 완료자에 대해서 어, 모두 다 초기화가 된다라고 공지를 하고 나서 시월 오일 날에 다시 케이와이씨가 어, 전면 초기화돼서 다시 재시작이 됐죠. 어, 그로부터 지금 한 약 이 개월 가까이가 지난 것 같습니다. 시월 오일 날에 KYC 진행을 하고 나서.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자로 확인을 해보니 어, KYC 인증이 이마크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나, 뭐 모래시계로 나와 있다던가 또 다른 모양으로 케이와이씨가 다시 발견된 경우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어, 말씀드립니다. 어, 우선 첫 번째 화면으로 만약에 그 KYC 이마크로 다시 떴다 라고 하시면 이거는 케이와이씨를 다시 재인증을 밟으셔야 됩니다. 이건 KYC 인증이 안 됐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어, 또 다른 마크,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모래시계 마크로 아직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으면 어, 다시 그 갱신을 한번 해 보셔야 되는데요. 어, 앱 화면에 보시면 여기 좌측 상단에 이제 일자 세 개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 프로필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화면이 나타날 건데, 자, KYC 인증이 완료가 되신 분들은 케이와이씨라고 녹색 이 마크가 이제 떠 있어요. 그리고 이제 KYC 인증이 완료가 되게 되면은 프로필 옆에도 이제, 어, 녹색 마크로 이렇게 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옆에 보면, 어, 이제 그 갱신하는 게 있죠. 초기화 리프레시가 있습니다. 네, 이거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게 한 십 분 정도를 로딩을 하는데, 어, 십 분 정도 후가 되더라도 메인 홈페이지에 왔을 때, 여기 홈페이지 눌렀을 때 이 마크가 아닌 그대로 이제 모래시계 마크가 있었다라고 하면 접속을 종료를 하십시오. 화면을 창을 내리는 게 아니라 타임스토프를 아예 껐다가 다시 재접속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와 같은 마킹으로 바뀌어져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서 타임스토프를 그냥 채굴만 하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을 것 같아요. 어, 주변 지인분들에게 물어봐도 S타임이 뭔지, 그 L타임이 뭔지, 그 부동산은 뭔지, 가상 땅은 뭘 사는지 아무것도 모르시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KYC 인증이 완료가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어, 타임스토프도 뭔가 좀 희소식이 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미리부터라도 KYC 인증을 받으셨다면 지금은 이제 지갑 하단에 지갑을 클릭을 해서 여기 S, 그 stopping을 해서 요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매 주마다 한 번씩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는 이제 십이월 삼 일 날에 또 한 번 할 수 있는데, 일단 케이와이씨를 진행하는 동안 못 받았던 거를 왕창 받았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stopping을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매 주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exchange 교환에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서 보면 초기 세팅이 S타임에서 어, G타임으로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땅을 어, 사기 위해서는 L타임이 필요하거든요. 이거를 L타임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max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제 max가 아니고 어, 이제 전환하고자 하는 양만큼만 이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예, 부동산 가격에 이제 그 가상자산의 땅 가격을 보고 거기에만큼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교환이 이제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여기 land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땅이 좋은지에 대한 정보는 저도 잘 몰라요. 어, 저는 그냥 서울 땅만 이렇게 몇 군데 샀고, 어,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땅 정보에 대해서는 이제 뭐, 어, 다른 커뮤니티를 통해서나 그 다른 개별 정보를 얻으셔야 될 것 같고요. 향후에 어, 백서상으로도 봤을 때 이제 그 land를 통해 가지고 컨텐츠나 혜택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미리 미리 좀 미리 사 놓으시, 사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힌트를 드리자면 단톡방에서는 뭐 이스라엘 땅과 그 프랑스의 파리 땅을 사는 것을 뭐 추천을 드리고도 있던데, 두바이 땅도 뭐 사는 거를 추천하고 있더라고요. 뭐 그거는 뭐 개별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KYC 인증이 지금은 순차적으로 되고 있다는 점 일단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